예, 테니스 버거 오리지널 버거 one, big size.
Big size?
예, garlic butter.
Garlic butter fries?
Yes. Topping is avocado and grilled pineapple and avocado burger.
Avocado?
Finish?
Finish?
나.
All right.
주문도 는 것 같아요. 그쵸? 바카도 버거를 먹어볼 건데 솔직히 저 혼자서 이렇게 큰 햄버거 먹는 거는 거짓말이잖아요. 근데 이제 바카도 버거가 어떤 맛일지 여러분들께 소개는 해드려야 되니까 맛 보고 저의 식사는 이 햄버거로 끝내버릴게요. 난 비주얼적으로는 이게 더 푸짐해 보이거든요? 그 아보카도가 이렇게 쫙 깔려있는 게 와, 인심이 후한 아보카도. 그리고 베이컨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한 입에 먹을 수 있게. 이 정도면 내가 한 입에 먹을 수 있겠죠? 음, 음! 아보카도가 진짜 막 버터처럼 모든 거를 다 부드럽게 이렇게 섞어줬어요. 그래서 먹었을 때 이게 햄버거인가 싶을 정도로 엄청 고급진 맛이 났어요. 그리고 이 체다 치즈의 고소함이, 원래 이거 맛만 보고 그냥 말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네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이 햄버거야말로 정말 제가 찾던 미국의 맛인 것 같아요. 짠! 드디어 마지막 한 입입니다. 꿀!